단위로는 와트, 볼트, 암페어. 전압하고 전류 곱하면 되는데 볼트, 암페어 곱하면 와트가 나와. 이게 소비전력이야. 너희 집에 가전제품 다 그렇게 써졌어요. 가전제품 어떻게 써졌어? 이백이십 볼트 사백사십 와트, 이백이십 볼트 팔백팔십 와트. 이거를 정격 전압, 정격 소비전력 이렇게 표현하거든. 이게 가전제품 여기 다 써져 있어요. 그럼 이거 무슨 얘기야? 이거 무슨 얘기야? 이 가전제품 어쩐다고? 이 가전제품 얼마 사용하라고? 전압은? 전압은 어디에 꽂으라고? 이백이십 볼트에서 꽂으라고. 그러면 소비전력이 얼마만큼 소비된다고? 사백사십 와트만큼 소비 전력이 된다고. 전기 잡아먹는다고. 전력이라는 게. 전, 전기가 그만큼 쓰인다는 거야. 소비 전력이라는 게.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에다 꽂으면 사백사십 와트의 전력이 소비된다고. 그러면 여기 전류 얼마야? 전류. 여기 전류 얼마야? P는 뭐라고? 브이아이아이? P가 뭐? 전력이야. 전압 곱하기 전류가 전력이 돼야 돼. 그러니까 이게 결과잖아. 결과 사백사십 와트. 이게 전압이잖아. 여기다 몇 암페어를 곱해야 이게 나오겠어? 당연히 이 암페어를 곱해야 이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 소, 이, 이 전기기구는 이 암페어의 전류가 어, 소비되는 거야. 여기는 얼마야? 전류. 몇 암페어가 돼야 팔백팔십 와트가 되겠냐? 사 암페어가 돼야지 팔백팔십 와트가 되겠지? 전류를 알 수 있어. 전류를 알면 또 뭘 알 수 있어? V는 뭐야? 아이알이지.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잖아. 식은 외워야 돼 그냥. V는 아이알. 그러면 전류 알고 전압 나와 있으니까 뭘 할 수 있어? 저항 R을 알 수 있어. 저항 R은 I분의 V잖아. I가 얼마? 이 암페어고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니까 얘는 저항이 얼마야? 백십 옴이지. 이 전기구의 저항도 알 수 있어. 이거, 이거 하나만 봐도. 이 소비전력이 나와 지금 두 개. 소비전력. 전력 알아야 돼. 전력. 전력도 어디에 쓰여? 전력에다 시간 곱하면 뭐가 되는지 알아? 전력량이 돼. 우리 집에서 하루에 한 달에 소비되는 전력량이 얼만큼인지 알아보는 거지. 이걸로 전기세 내, 전기세. 그래서 시간은 뭐? 시간은 아워, 아워. 초하고 분이 아니라 시간으로 곱해, 시간으로. 그러니까 이거 와트잖아, 전, 전력. 시간은 아워잖아. 그래서 전력량은 와트 아워야.
와트 아워. 무슨 얘기냐? 이걸로 해보자. 이걸로 해보자. A라는 전기기구를, A라는 전기기구를 하루에 열 시간을 사용했어. 열 시간. A라는 전기기구를. B라는 전기기구를 하루에 네 시간 사용했어. 그럼 어떻게 돼? A는 사백사십 와트짜리잖아. 그럼 한 시간이면 사백사십 와트 아워잖아. 그러니까 열 시간 사용하면 사천사백 와트 아워의 전력량을 소모, 소모한 거야, 지금. B는 네 시간이니까 팔백팔십팔, 팔백팔십 와트짜리를 네 시간 사용했잖아. 그러니까 둘이 곱하면 얼마냐? 삼십이에 삼, 삼천, 삼천오백이십 와트 아워를 사용한다고. 한 달 내내 사용하면. 아, 하, 하루 사용하면 하루. 여기 한 달 사용하면 곱하기 삼십이라면 되겠지. 그러면 사용난, 사용되는 전, 전기 양이 나와. 귀찮으면 어떻게 쓰면 돼, 이거? 사 점 사 킬로와트 아워 쓰면 돼. 킬로가 천이라겠어. 여기 찍어주면 돼, 점. 그러면 킬로로 바꿔주면 돼. 이걸 사용해서 뭘 한다고? 제일 우리 생활에 밀접한 게 뭐 전기세 계산하는 거야. 소비전력. 그게 지금 중삼 과정에 지금 나와 있어. 음, 소비전력 다음, 다음 주에나 풀어볼 거야. 다음 주에나 풀어볼 건데 이번 주는 어차피 내일까지 전기할 건데. 음, 이백이십 볼트, 오십 와트. 그거 한 다음 시간에 하면서 전기에너지는 따로 해줄게. 지금까지, 지금 전기에너지까지 해버리면 좀 까다로우니까 전기에너지도 있긴 한데 그러면 다음 주에 중삼 과정 하면서 해줄게. 그래서 소비전력이 중학교 과정에 나와 있더라. P는 V I. 됐어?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 문제 풉시다. 음, 가지고 가는 조금.